Miriam, Miriam, Miriam Aruchros. Iskna, iskna, iskna videshti.
음, 음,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이 피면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로 갈 수 있다네.
Dovlevlan, dovlevlan, dovlevlan isirias. Sayusi letevla pleveti siviti.
여기 예쁘네. 당신 고향인가? 아님 상상한 곳?
야, 너 예술가구나? 응? 엄청 센치하네. 괜찮아, 어?
상, 상길, 상.
승길,
그냥 정이라고 부르세요.
정.
어머님이 기도하고 계셔. 당신을 위해서.
뭐가 미안한데?
끝.
난 범죄자예요. 나 정말 끔찍한 짓을 저질렀어요.
사람들 누구나 끔찍한 일 한 번씩은 저지르고 살아. 너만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마.
당신이 좋아하는 것들 전부 다 영원히 기억하고 있을게.
내가 필요하다고 말하면 지금 당장 필요하다는 뜻이야. 왜 이제 오는 거야?
일부러 그랬어. 그때 내 다리 쏘면서 다리 병신 새끼가 어딜 갈라 그래. 그냥 여기서 하라는 거나 잘하면 돼. 알겠니?
빨리 나와!
자, 저 보세요.